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고사양 스팀 게임들 옵션 타협 없이 쾌적하게 돌리고 싶다면 지금 이 노트북 구성을 한번 눈여겨볼 만합니다. 14세대 인텔 i7 프로세서에 RTX 5070 그래픽카드, 여기에 500니트 밝기와 240Hz 주사율을 더한 HP의 2025 오멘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비슷한 사양의 다른 브랜드 제품들이 대부분 200만원을 넘기지만 이 제품은 180만원대로 꽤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평소 고사양 스팀 게임 자주 돌리고 게임 끊기는 게 누구보다 싫다면 이 정도 구성이라면 충분히 선택지에 올라올 만합니다. 이 제품은 이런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먼저 사펑, 엘든링, 몬헌, 인조이 같은 고사양 스팀 게임을 옵션 타협 없이 쾌적하게 즐기고 싶은 게이머에게 잘 맞습니다. 또한 데스크탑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발열 제어와 안정성이 뛰어난 고성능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입니다. 특히 그래픽카드를 성능 판단의 핵심 기준으로 삼는 사용자라면 4060이나 5060에서는 부족함을 느끼고 5070부터가 진짜 고사양 노트북의 시작이라고 여기는 분들이 많죠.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등 GPU 성능을 필요로 하는 작업도 함께하는 사용자라면 더욱 만족할 수 있습니다. i7 14600HX급 CPU와 조합되어 창을 여러 개 띄우거나 무거운 툴을 사용하는 멀티 작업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버텨줍니다. 결국 이 제품은 단순한 가성비보다는 나는 어차피 오래 쓸 거니까 제대로 된 걸 사겠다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실속형 하이엔드 노트북입니다. 그리고 고성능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성능뿐 아니라 디스플레이 몰입감도 중요하게 보시는데요. 이 제품은 500니트 밝기와 16:10 비율을 갖춘 고품질 패널로 게임과 작업 모두에서 눈에 띄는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모델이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가격입니다. 같은 RTX 5070이 들어간 다른 제품들은 대부분 200만원을 훌쩍 넘기는데요. 이 HP 오멘 16은 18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같은 제품의 RTX 5060 버전이 현재 170만원대예요. 성능 차이를 감안하면 10만원 더 주고 5070을 선택하는 게 훨씬 유리하죠. 특히 노트북은 할인 종료나 재고 상황에 따라 가격 변동이 잦기 때문에 이 정도 조건이면 고민하던 분들에겐 지금이 가장 합리적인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할인 링크 남겨드렸으니 가격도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겉보기에는 5070이 5060 모델과 큰 차이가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외형이나 스펙 구성도 거의 유사하니까요. 하지만 실제로 게임을 실행해보면 체감되는 퍼포먼스 차이는 분명합니다. 예를 들어 사펑, 엘든링, 스타필드처럼 그래픽 부하가 큰 게임에서는 5060은 옵션 타협이 필요한 구간이 생기지만 5070은 더 높은 옵션에서도 안정적인 프레임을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디자인이나 영상 편집처럼 GPU 성능이 직접 영향을 미치는 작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렌더링 속도, 실시간 미리 보기, 멀티트랙 편집 등에서 더 높은 안정성과 효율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인텔 i7 14600HX급 고성능 CPU까지 더해지면서 창 여러 개를 동시에 띄우거나 무거운 툴을 돌릴 때도 충분한 여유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이 제품에 들어간 RTX 5070은 엔비디아의 최신 블랙웰 아키텍처와 함께 DLSS 4.0까지 탑재된 가장 최신 세대 그래픽카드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게임을 할 때 보는 화면은 전부 그래픽카드가 그려내는 이미지이기 때문이죠. 기존에는 전력이나 성능 문제로 일부 배경이나 그림자, 사물의 질감 등이 뭉개지거나 생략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신 5000번대 GPU는 이런 텍스처 처리나 실시간 렌더링 속도 자체가 훨씬 빨라졌기 때문에 이제는 섬세한 배경 하나하나까지도 훨씬 더 리얼하게 빠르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냥 내가 늘 하던 게임인데도 왠지 더 부드럽고 실감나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제품에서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이 바로 디스플레이 업그레이드입니다. 사실 HP 오멘 시리즈는 2023, 2024년 모델부터도 성능과 발열 관리에서 좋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화면 품질 면에서는 좋긴 한데 뭔가 2% 아쉽다는 반응이 종종 있었죠. 이번 2025 오멘 16에서는 이 부분을 정확히 캐치해서 디스플레이 스펙을 눈에 띄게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우선 화면 비율이 기존 16:9에서 16:10으로 바뀌면서 세로가 10% 더 길어진 구조가 되었고요. 작업용으로는 확실히 더 넓고 여유롭게 쓸 수 있고 게임 몰입감도 더 깊어진 느낌입니다. 밝기 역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기존 300니트 수준이던 화면이 이번에는 500니트까지 밝아지면서 실내외 가릴 것 없이 훨씬 선명하고 쨍한 화질을 보여줍니다. 밝고 섬세한 표현력이 중요한 콘텐츠 소비나 영상 작업에서도 만족도가 확실히 올라간다고 느껴질 정도죠. 단순히 숫자가 올라간 걸 넘어서 화면에서 오는 감각적인 만족감 자체가 달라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2025 오멘 16은 Tempest Cooling 시스템을 통해 발열 제어 능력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총 4면 통풍구와 5개의 heat pipe, dual fan 구조로 구성돼 고사양 게임에서도 발열로 인한 성능 저하 없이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팬도 얇아지고 블레이드 수는 늘어나 공기 흐름이 더욱 원활해졌고 실제로 장시간 게임에서도 온도 유지력과 소음 모두 준수한 편입니다. 단순히 성능만 좋은 게 아니라 그걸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구조까지 갖춘 제품이라는 점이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이 제품의 유일한 아쉬운 점은 윈도우가 기본 설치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는 다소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요즘은 윈도우 설치 방법만 검색해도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아주 자세히 알려주기 때문에 USB만 준비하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과 가격, 후기 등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